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실시간 켰습니다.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옌주님 안녕하세요. 네네, 당근 되죠. 난 십삼 녀야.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그래. 아니요, 반말 안 받아요. 아니, 옌주는 불수해줘서 받은 거예요. 근데 가나다님은 소통하신 걸 못 봤어요. 아니에요. 반모 받을게요. 난 십삼 녀야. 그래, 친하게 지내자. 가나다님, 하윤이는 같은 아미라서 받은 겁니다. 뜨겁게 나오신다 이건가요? 다음부터는 조심해주세요. 민머리 대머리님 초반하지 말아주세요. 죄송하지만 반박이세요. 요즘 소통을 너무 안 해주셔서요. 네. 아닌데요. 저도 반박하는 이유를 다 설명해드렸는데 왜 그러세요? 오이가 없네요. 킁. 알았으면 반성 좀 하세요. 킁. 네, 가능해요. 난 십삼 녀야. 그래, 친하게 지내, 언니. 수원이 언니는 종영에서 받은 거예요. 아, 진짜 제가 반말 안 받아줘서 그러시는 건가요? 그만하시죠. 삭제님은 왜 눈팅하세요? 제목에 눈팅 금지라고 써놨는데. 규칙 어길 거면 빨리 나가세요. 쫀 건가요? 왜 말 안 하시죠? 그러면 사과문 천자 쓰세요. 쓰시면 적어도 저격은 안 할 테니. <laughs> 아니야. 이제 실시간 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